어, 프린터를 인쇄하다가 보통 오류가 생기는 경우가 좀 있는데, 많이 하다 보면은 이제 많이 걸리는 거는 이쪽에 걸리는 거랑 프린터 뒤쪽에 걸리는 게 있어요. 그래서 이쪽을 제거하는 방법은 이쪽 문을 열고 이 레버를 당긴 다음에 뒤로 쭉 당깁니다. 그러면은 보통 이쪽 위에 뜨거운 부분에 종이가 걸려 있거나 이쪽 아래 부분에 종이가 걸려 있거나 아니면 이쪽 아래까지도 종이가 걸려 있을 수 있어요. 그래서 그런 부분은 보고 빼주시면 되고, 또 많이 걸려 있는 부분은 이쪽 아래에 손잡이가 있는데 이쪽 내리면은 이쪽 안에도 종이가 많이 걸리거든요. 그래서 이쪽 네 개를 보시고 종이가 걸려있는 데를 빼주시면 돼요. 그 다음으로 종이가 많이 걸리는 데는 이쪽 뒤쪽인데, 이제 이쪽으로 이렇게 여시면 이쪽에 보통 종이가 걸려 있기 때문에 이쪽에서도 뭐 보신 다음에 빼시면 됩니다. 어디가 문제인지는 이렇게 에러 확인 화면에서 뜨기 때문에 그때그때 보시고 하면 돼요. 그리고 또 걸리는 부분은 종이 채워넣는 부분에서 종이가 위에 떠 있으면은 그 종이가 로드가 안 돼서 이제 에러가 날 때가 있고요. 이렇게 종이가 적은 경우에는 어, 종이를 채워 넣어야 되는데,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 종이가 있어서 바로 채워 넣으면 되지만, 종이가 없는 경우에는 프론트 선생님께 창고 열쇠를 달라고 한 다음에 에이포 용지를 가져오셔서 리필을 해주시면 됩니다.